거예요. 아, 예.
전현무 씨, 아, 우리가 저 퀴즈 프로 나왔다가 춤추다 지쳐본 건 처음이네요.
네. 네. 너무너무 신나는 무대였기 때문에.
예.
예.
아, 춤추다 지쳤어요.
자, 우리 저 설운도 씨, 우리 저 장기자랑 코너를 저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심사 기준이 있다면?
네네. 우선 외모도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아, 외모를 봅니까?
그렇습니다.
어.
아니, 외모로는 우리 이숙 씨를 이길 수가 없어요, 저희가.
자, 오늘 이숙 씨하고 라이벌 최재원 씨가, 예. 아, 예, 정말 꿈해볼까 무섭네요, 정말.
우리 같이 한번 서보세요.
어, 오늘 저기 외모 점수에서는 두 분의 대단합니다.
투시 한번 걸어드릴게요. 인증샷. 자, 성형 before after입니다.
일단 호흡이 우선 착착 잘 맞아야 되겠죠.
아, 호흡이 맞아야 된다.
예.
어.
그리고 머리 숱에 좀 많은 저희가 또 점수를 드린다 생각.
아, 머리. 아, 설운도 씨 본인하고 좀 비슷한 분에게 더 많은 점수를 주시겠다는 겁니까?
아, 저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기분 나빠요.
자, 일단 어떤 상품들을 걸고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